Hi. 2인분 한다 마인드. 상대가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이번 판은 매우 잘해야 됩니다. 다시 bionic을 한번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 아, 자리가 좀 애매하다. 12시는. 자리가 조금 애매하네. 아, 순서. 방제만 순서겠지. 방제만 순서겠지. 딱 보면 TV야, 그냥. 잘 안 들어오니까 그냥 순서로 만든 것 같은데? 아프면은 저기는 아마 템플 길드 같은데? 옛날에? 아무튼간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들, 일단 이제 우리 팀 멘탈을 좀 확인해볼까? 다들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멘탈은? 이 방에서 안 나갔다는 것 자체가. 형들, 초본데 뭐 할까요? 빌드. 우리 좋아. 아, 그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담 없이 하자고? 어씨. 그래? 못해도 서로 원망하지 말자고? 아니, 이것들이 진짜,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멘탈을 또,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음을 비우고 한다고, 게임을? 이 상대, 우리 팀이 이기는 걸 포기한 것 같은데? 사이즈가? 아, 안 됩니다, 이러면.
나두야 만원 오늘의 시청료 화이팅 더드.
자, 아이고, 우리 나주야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그래, 이겨야지. 목숨 걸고 해. 지면 제입대다. 목숨 걸란 말이야. 어? <laughs> 목숨 걸어, 목숨 걸어. 지면은 제입대야.
사령관님.
11, 토스, 이프.
자, 일단은 저는 여기서 6 가자. 6. 6을 압박을 할게요. 6을. 벙커 하나 해놓고. 일단 저희가 지금 종족에 비해서 굉장히 빌드 자리는 좀 애매하거든요, 사실. 야, probe 한 마리 그만 잡고 와. 6. 벙커러시. 하지만 제가 타이밍을 좀 잘 잡아보겠습니다. 팩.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열었어. 빨리 와. 열어놨어. 어때? 가자. 어때, 어때? Sunken 짓고. 이성. 자, 벙커까지 하나 해놨죠, 제가. 안전방으로다가. 자, 벙커도 하나 했고. Sunken을 지어야 됩니다. Sunken 더. Sunken 위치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은 뭐. 드론. 여보세요? 한시형님? 이 한시는 막, 죽을 것 같은데, 왠지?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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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자. 6은 막혔죠, 일단 뻘치 한 마리에. 컨을 못했어요, 저희가.
아군이 공격받고
와, 와, 아깝다. 야. 자, 일단은. 아니, 망했는데, 그냥? 졌는데? 포당이 좀 안 좋다, 이거. 일단, 마인 심고, 천천히 해봐. 저희랑 상대랑 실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종족이 저희가 좀 좋긴 한데, 저쪽보다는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아졌네요.
베스핀 가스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인 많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6이 너무 쉽게 막혔는데, 근데? 생각보다. 6도 마인.
준비됐습니다.
자, 이러면 게임이 엄청 힘들거든요?
준비됐습니다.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3시, vulture 3시 마인 심고 3 가야 돼. 자, 난 탱크거든, 일단. 게임에 타이밍이 없다, 이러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호출하신 분.
Vulture 3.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근데 zealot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사이즈가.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사업을 할 여유가 없어요, 제가 일단.
부속 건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3시는 무조건 죽여야 돼.
베스핀 가스가
자, 3시 계속. 하얌, 노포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적어도 3시는 죽여야 게임이 할만하거든요. 7, 7, 7, 7, 7, 7. 입구.
부속 건물 완성.
아니, 빼면 안 되지! 야! 이걸 이어서 뺀다고? 아이고, 정말, 씨. 벌처는 3 가야지. 정신 차려. 왜 그래? 걸쳐를 빼면 어떻게 이겨, 이거를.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돌아온다고? 돌아왔네? 망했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이미 3시가 포토가 완성이 됐죠? 더 불리해졌죠, 게임이 일단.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최악의 판단을 해버렸어요, 저희가 일단은. 사업 누르고 일단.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제가 무조건 11시를 죽여야 돼요, 이러면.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상대가 질러 펼치기로 탱크 분산을 시키는데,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탱크로 포토로 점프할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내가 11 죽여볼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버 같이 가자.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질러 소모 해주고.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죽여야 돼요. 시간은 우리 멀티파이 먹었다고?
제가 갑니다.
자만하네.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자만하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방진데 이거는?
어디가 아프세요?
너무 자만하는데 솔직히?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자만이 돼버렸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자, 리버까지 나온다고? 하지만 저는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타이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아, 상대가 잘하네. 와, probe로 몸빵시키고 리버로 막는다고? 자, 이거 초보 순서방 수준 맞습니까?
호출하신 분,
자,
어디가 아프세요?
도라이급 판단인데?
제가 갑니다.
12시, 11시?
호출하신 분,
11시를 갈게요. 일단 안 되겠다. 이거 못 이기겠다. 강제만 초보 순서방이지, 상대가 팀플 길드 사람들이라 잘하네요.
아, 탱크가 잡아준다고 이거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너무 잘하는데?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타이밍을 잃었어요, 일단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좀 모을게요. 안 될 것 같아. 자, 리버를 잘하면 잡겠는데, 여기서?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로보를 깨고 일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마린 피가 없네. 아, 너무 잘한다. 야, 무슨 초보 순서방에서 게임을 이렇게 해.
어디가 아프세요?
아니, 씨, 아무리 길드를 하지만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못 이기겠는데, 이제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내가 좀 시간 더 필요한데, 이러면?
업그레이드 완료.
거의 팀장급인데? 게임하는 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일단 좀 모을게요. 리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제가 일단 힘을 못 쓰거든요, 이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팩을 하나 더 가야겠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상대가 굉장히 좀 빌드를 잘 타고 잘해가지고 일단은 타이밍이 없어, 내가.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일단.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일단 여기 리버 견제까지 막아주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상대도 그 아프 길드 사람들이라 잘하거든요.
호출하신 분,
방제만 초보 순서지 사실 그냥 클랜전 하는 사람들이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응도 빠르고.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시간을 주면 7이 견제를 당하니까 제가 시간을 좀 안 주고 압박을 최대한 시킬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컨트롤로 살려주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딱 보면은 딱 봐도 상대가 움직임이 되게 좋아요, 지금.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스캔으로 병력 파악시키고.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자, 좀 빼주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래도 7시가 굉장히 선전해주고 있어요, 일단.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아, 씨, 컨트롤 돌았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도라이급인데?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펼쳐가지고 이득을 볼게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네, 그냥 밀었죠? 이러면 할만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아, 9시 멀티도 했네? 염병하네, 진짜.
호출하신 분.
빨리 죽이고 내가 내려가야겠다. 7시가 못 버틸 수도 있거든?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내가 안 내려가주면 이제. 조심. 방어만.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좋아. 잘하고 있어, 7시. 버텨봐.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꺼이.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즉시 가겠습니다.
좋아. 7시 잘하고 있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7시가 잘하네. 거의 이영호급인데? 는 아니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영호 정도?
어디가 아프세요?
반영호급은 되는데 반이영호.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Dropship으로 시선을 잘 끌었죠, 저희 팀이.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내가 정면으로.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이동. 기꺼이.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저는. 칼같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야, 근데 솔직히 이거 뭐 초보방 순서방 만들기엔 상대가 너무 잘했다. 어? 이거 7시가 진짜 잘한 거야. 한시형은 진짜 초보였고 APM 80 질럿이 죽었을 때. 근데 7시가 진짜 생각보다 많이 잘해줘가지고 원래는 못 이기는 게임인데 시간 잘 벌어줘서 이겼어. 내가 11시 밀 동안 어쨌건 살아있었으니까 계속 버티면서.